안녕하세요, 백강이들 달님이라고 합니다. 우리 백강이들, 자, 달님이가 지금 브이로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달님들. 자, 오늘 브이로그는 오징어 게임에 제가 참가했습니다. 우리 달님들은 오징어 게임 참가한 적 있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이거 엄청 많은. 빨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시작해야 하는데. 시작합니다. 띵, 띵. 무궁화 꽃이.
이렇게 있는데요.
내가 먼저 갈 거야. 너 가지마. 내가 먼저 갈게. 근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달님이TV 어제 시작한 달님입니다. 혹시 아세요? 처음 들어본데요? 저도요. 아, 나 팬인데.
근데 지금 아직 게임 시작 그러면 안 했다.
같이 사진 찍어요. 네.
근데 지금 오징어 게임 시작해야 하는데. 그럼 시작합니다.
눈이 가려졌네요. 빨리 집중해야겠다. 더 찍어요.
근데 야, 너 가지마. 가지마. 내가 먼저 뛰어갈게. 응, 해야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나 지금
324번 탈락. 죽었어.
어떡할지 고민을 하지 말아야지.
헐, 저렇게 죽이다니. 비리비.
응? 나도 저렇게 죽을 순 없죠.
근데 저걸 보고 얘는 어떤 마음이 들까?
저렇게 죽으면 오늘 브이로그 망하는 거라고요.
삐요, 삐요. 근데 우와! 뭐, 무서워서 여자들 다 뛰어가야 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하면서 막.
제가 여기에 직접 설치해 놓을게요.
여기 있을 때.
자,
달님이도 근데 해야지. 달님이 결승전에 통과할 수 있어. 네.
카메라는 채민이가 잘 맞춰드릴 거예요. 저희 다 찍을 거예요. 자, 나를 최대한 잘 찍어줘.
근데 대포가 있어. 잠깐. 왜 지금 다시 순식간에 아슬하자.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근데 걔는 모두 다 움직여서. 근데 양구가 안 돼! 해야지.
안 돼,
죽었대. 어때? 나 삥 이제 안 움직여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여기 앞에 딱 있을 때 넘어질 것 같은데. 그때 얘가 뒤로 와서 잡았더니 114번 탈락.
뭐?
그랬더니 그래서 얘가 툭 맞았대.
어?
달님이가 다시 고개를 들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나와.
아이.
458번 성공.
이긴 승자는 휴게실에서 쉬거나 결승전에서 놀아도 됩니다.
근데 아직 결승전에서. 근데 나머지가 죽을 때 다시 고개
자, 카메라야 이리 오라.
110, 210, 아, 100가 218원인데.
아, 여러분, 저는 일단 휴게실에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와, 휴게실이다. <laughs>
근데 다른 게임장이 있음.
그럼 이제 친구들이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을 브이로그에 담아보겠습니다.
지켜본다고. 근데 저기 근데 이제 다시 이제 고개를 돌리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조금 안 줘서 114번 탈락.
아까 있던 곳이 나온 것 같죠?
이게 됐으니까 344번 탈락.
안녕, 연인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힘내, 힘내, 힘내.
근데 지금 4분 49초. 아, 너 그냥 머리가 그냥 봐봐. 이것도 잘 찍어줘봐. 이렇게 그냥 머리가 그냥 굴러서 뻥 하고 들어왔더니 살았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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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96번 탈락. <laughs> 근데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스노우는 왜 그냥 왜 갈까? 여기 지금 피었습니다. 하고 고개가
여러분, 그럼 그 다음 게임까지 멈춰놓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이제 거의 끝나가게 된다고.
알겠다고. 피었습니다.
달님들, 이제 곧 휴식 시간이에요. 거의 끝나가요. 봐보세요.
근데 다시 고개를 돌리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곳에선 조용히 해줘야 된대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달님이가 조용히 하고 있는데요. 저 바깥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어요.
218번 탈락.
이렇게 탈락자도 계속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럼 우리 조금 이따 만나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근데 다시 오고.
삐.
지금 이제 끝났어. 통과하신 분들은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다음 게임이 곧 시작되는데요. 누구세요?
근데 이 모든 녀석들 다 보고 망해, 실망.
여러분, 사실 제가 오징어 게임을 많이 참가해봤는데 여기는 다른 놀이방만의 오징어 게임을 참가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군지 모를 수 있어요. 누구세요? 아, 전 달님이TV의 달님이 브이로그 영상을 거의 찍는 크리에이터예요.
아예 이름 자체부터 모르겠어.
근데 나머지는 말다.
자, 그
시간 내에 못 오신 분이나 센서에 감지된 분들은 탈락입니다.
다음 건 뭐나요? 아마 줄다리기일 거예요. 이름이 뭔가요? 저는 공주 캐리입니다.
하고 근데 나머지 다 근데 여기선 다음 게임 못 나가. 다 죽었대.
여러분들도 저렇게 폭발하기 싫으면 구독하고 잘해라. 오케이?
이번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두 번째 게임 줄다리기예요.
남자들이 모을수록 점점 네. 첫 번째로 1조, 2조가 진행됩니다. 근데 말다. 근데 첫 번째는 스노우 크롱.
저기 보시다시피 저기 보이시죠?
근데 너무 얘네 좀 높이가. 근데 지금 올라갔대.
저거
아, 근데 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대.
여러분 카메라가 잘. 아,
근데 2조가 달님이 쪽이 2조였대.
뽀뽀가 뭐죠?
말다.
아, 우리 놀이방 마을, 아니 우리 프라프 마을에 아주 멋지다는 아저씨 뽀뽀예요.
2조.
프라스 마을 한국이에요?
근데 진행년이 말할 때 2조 나와!
한국이에요, 여기.
2조 나와.
아, 한국말.
2조 빨리 와야지. 2조.
저인가봐요. 저도 함께 가요.
만만치 않은데 내가 남자들만 모으자고 했잖아.
아, 이렇게 뒤에 프라트 마을에 다른 남자와 함께 있습니다.
근데 한둘이는 근데 부족한데?
제가 앞에 있으라고 했는데?
그냥 앞에 서.
이렇게 있는 걸 보니 찍기가 힘드니 저쪽으로 카메라를.
저 남팀 근데 거기에는 아라뷰가 있어. 죽었지 살았대. 그러니까 백화. 근데 얘는 할 때 신호 3, 2, 1, 뿡! 그래가지고 여기를 세 번만 앞으로 가게!
나 당겨!
으아! 앞으로 갔더니 으아! 하고 크롱에 떨어지고 스노우가 대신 있었대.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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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근데 잠깐 이번엔 이 스노우가 잡아.
어?
내가 이제 근데 포도 좀 당겨.
어디 가세요? 아, 싫어.
근데 세 번만 앞으로 가는 거야.
시끄러워.
앞으로 가라고? 아유,
아, 당겨!
아, 뭐 그냥 세 번만 앞으로 삐리삐리. 우와, 우와. 이제 스노우가 스노우 해야지.
스노!
하고 끌려서 우와, 얘네들 점점
진짜 죽고 싶... 야, 조용해봐. 진짜 죽고 싶냐?
이 줄이 같이 밀려서 떨어진다. 그냥 줄이 뿡 하고 끄고 떨어졌대. 근데 줄이 붕 하고 다 떨어졌대.
왜 저기 밑에 있어?
여러분, 이렇게 승자한 것 같습니다.
맞아, 나 멋있지 않냐? 내가 세 번만 앞으로 가자고 했지 않니?
자, 여러분, 이렇게 줄다리기에서도 승리하고 무궁화에서도 승리하고 마지막 게임만 승리한다면 달님이는 브이로그는
응? 마지막 게임. 마지막 게임 아니야. 뽑기. 구두치기도 있어.
안돼, 하지마. 용량이 부족해.
알겠어, 네.
브이로그는 대성공이 되는 겁니다.
아, 잠깐.
<laughs>
이제 모양을 만드네.
그럼 그 다음 거에서 만나요.
동그라미 모양, 세모 모양.
안녕.
내가 이미 여기야.
삐. 아, 이번에 응?
이 죽었던 참가자들을 넣고 여기 뽑기하는 참가자들이 여기 몇 명은 떨어져서 죽었었어.
그 다음 뭔가요? 어느 쪽에서 해요? 어느 쪽에서 하냐고.
얘네들. 근데 지금 몇 명 남았냐면 지금 얘네들밖에 안 남았어 이제.
자, 이제 별로 없는데 제가 456억을 과연 가져갈 수 있을까요?
아니, 18억.
458억!
근데 이제 남자가 먼저. 근데 지금 푸도 살아있으니까 푸가 내가 먼저 할게. 난 어떤 모양을 선택하지?
근데 여기 있는 분들 다 제가 아는 분이 아니고 여기 프레시마을에서 처음으로 발견한 분들인데요.
<laughs> 여기.
다 여기가 고향이신 것 같아요. 전 놀이방 마을에서 태어났잖아요.
근데 이렇게 빼고.
저도 해볼래요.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거 봐.
카메라는
잠깐만요. 달고 설탕 쿠키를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렇게 해서 혼자 찍겠다면 아니, 누군가 하는 건 봤는데 제가 직접은 안 해봤다는 말이죠.
그건 누구나 다 했어요.
<laughs>
이제 그다음에 <laughs> 하고 뜯어졌대.
이해됐죠?
근데 250번 탈락. 죽었대.
와, 탈락하면 진짜 싫겠다.
근데 한 개 부서진 모양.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마지막으로 거의 끝나갈 때는 자, 이렇게
딱 마지막으로 징검다리 건너기까지만 있어.
2부에서 만나요. 저는 세모로 도전해보겠습니다.
그걸 빵꾸로 뚫어야 해. 됐지? 근데 빼. 절대 모양 망가지면 안 돼. 그리고 조금 많이 했어. 뒤로 넘겨봐. 그럼 뒤에 이렇게 좀 있을 수도 있는데 좀 더 검색에 한참 부위 쫑쫑쫑 모양으로 좀 더 하이 끼어 끼어.
이리로 넘겨.
됐어. 이제 됐을 것 같은데? 뒤로 보면 봐봐, 이렇게 구멍이 나지.
이렇게 구멍이 났네요.
나머지도 여기에 바늘을 끼워서 자 보면
그럼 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달고나는 포기한 듯 합니다. 달고나는 탈락.
아니야, 내가 대신해줄게.
대신에 탈락입니다.
나 그럼 여러분 재밌었나요?
아, 이제 됐어. 아니, 넌 이제 다 했어. 이제 징검다리 건너기만 하면 돼.
그럼 우리 다음 브이로그에서도 달님이야 오징어 게임 찾고 재미있는 게임스러운 걸로 만나요. 재밌었다면 알지? 아니면 오징어 게임에서 456억 못 팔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달님이 TV.